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인천 연수구을 출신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입니다. 전 세계인의 축제인 평창 동계올림픽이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동계올림픽 유치의 꿈을 꾼 지 22년 만이자 동계올림픽 유치를 공식 선언한 이후 20년 만의 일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우리가 어렵게 유치한 올림픽을 북한에 헌납한 것도 모자라서 북한에게 무한한 애정 공세를 펼치면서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짓밟고 있습니다. 일부 선수들에게는 희생과 양보도 강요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혈맹 국가인 미국은 북한에 대한 이른바 코피 터뜨리기 전략을 구상 중이고 올림픽 이후 3말 4초 한반도 군사 충돌설까지 나오고 있지만 우리는 코리아 패싱을 당하고 있습니다. 굳건한 한미 동맹은 쇼윈도 동맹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국방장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관, 최근 싱가포르 출장에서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면 지도에서 지워질 것이다 라고 소신 발언하셨습니다. 북한은 장관을 역도의 망발이라고 강하게 비난했고 조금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소신엔 변함이 없는지요?
제가 생각하는 그 대한민국 안보는 저에게 막중한 책임을 줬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 직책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겁니다.
부모 형제 나를 믿고 단잠을 이룬다. 군가 있습니다. 강력한 국방력이 없이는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강력한 군대의 수장으로서 그 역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께서는 코피 전략, 이른바 코피 전략 알고 계시죠?
네.
네. 코피 전략이 뭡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보시는지요?
군인들 사이나 군사 전략가들 사이에는 그건 언론에서 얘기 나온 거지 정상적으로 나온 얘기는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 정부가 이 전략을 공식적으로 부정한다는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건 당연한 일이죠.
예. 예.
코피 전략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면은 그 파장이 커질 것이고 또 코피 전략이라는 게 그 이름이 그 공식 명칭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군사 행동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가능성을 두고 지금 코피 전략이라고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코피 전략에 대해서 우리들이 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요? 대강이라도?
그런 모든 그 미 국방부 장관과 미 조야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외교라든지 경제적으로 압박과 그 억제를 더 많이 가하는 그런 얘기지, 그걸 실행한다, 군사적으로 옮긴다 하는 것은 한미 공조체제에서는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미국이 평창 이후에 코피 전략이나 군사행동을 실행에 옮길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시는 건지요?
그런 전혀 없다 있다 하는 얘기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거북하고요. 그런 것이 있다 하면은 한미 공조체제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코피 전략이 됐던 아니면 다른 전략이 됐던 미국의 그 군사행동이 현실화되면은 우리 국민의 피해는 얼마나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미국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단언적으로 얼마 이 수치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
예, 수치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한번 설명을 해보시죠.
그거는 DMZ에서 수도권이 너무 밀집되어 있고 DMZ에 있는 그 군사적 긴장 상태는 너무나 세계에서 제일 조밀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미국과 북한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동의하시는지요?
북한의 핵은 대한민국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위협이 되는 핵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만약에 그 군사 행동을 하게 되면 북한을 실제로 타격한다면 우리에게 사전에 알리도록 돼 있죠?
그것은 공조체제에서 그렇게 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하도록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어디 규정 같은 건 없는데요. 한미 공조체제에서 그것을 의문하기 시작하면은
최소 몇 시간 전에 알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충분한 시간이라고 판단합니다.
그 시간 안에 우리 국민들은 어떤 대피 요령으로 대피를 해야 됩니까?
그런 가정법인데요. 그렇게 이 군사 상황이 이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것은 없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예, 가정이 포함된 질문에 답하지 않는다. 그거는 질문을 피할 때 하는 얘기고, 지금은 그 목숨이 경각에 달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핵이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에 떨어질 경우에 어떻게 대피해야 하느냐? 우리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일본과 하와이에서는 대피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안 하고 있습니까?
핵이라는 것은 그렇게 발사될 때 전조라든가 징조가 있지 하루아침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 아니고 남북 긴장 상태라든지 한미 간의 공조 상태를 봤을 때는 하루아침에 순간적으로 갑자기 이런 상황은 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께서 충분히 대피하고 대비하실 수 있는 시간을 미리 확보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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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말씀도 제가 잘 믿어보겠습니다.
예.
자, 평창올림픽 하루 전에 북한이 대규모 열병식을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나 국방장관으로서의 생각은 있지만 이제 아주 임박한 이 상태에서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것은
그 말씀도 이해 못하는 점은 아닙니다만은
국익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창올림픽이 열리니까 한미연합훈련은 연기하자, 이렇게 우리 정부가 미국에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정부가 북한의 열병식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는 거죠?
충분히 저는 다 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께서.
그렇게 명시적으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그런 경우는 없죠. 네.
그럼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요? 국민들께서 아신다는 것은?
제가 지금 여기서 얘기 말씀드린다는 것은 오히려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니, 국민에 대해서 말씀드리라는 게 아니고요.
예.
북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미 군사훈련을 올림픽에 문제가 되니까 좀 연기하자. 이래서 우리 정부가 나서서 미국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북한에 대해서는 그 열병식이 사람들을 자극하고 열병식의 의미에 대해서는 따로 또 언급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열병식이 그게 보통 열병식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거를 좀 하지 말라고 한마디 못하는 우리 정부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건 보는 시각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이미 정부에서는 어떤 방향으로 그렇게 하는 게 좋다는 것 수많은 고민을 한 끝에 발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안 하시겠다는 말씀으로 제가 잘 알아듣겠습니다. 자, 북한이 그러면 열병식 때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화성 15형이나 그 이상의 신형 전략 무기 체계를 공개하는 등 대규모로 진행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던데 우리 군은 어떻게 파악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거를 뭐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고요. 1월 중순부터 면밀하게 훈련 내용과 어떤 것이 나올 것인가를 분석하고 정보를 하고 있는데 어떤 형태까지는 아직도 식별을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열병식을 하는데 어떤 대비가 필요하죠?
아니, 어떤 그 유도탄이라든지 ICBM이 새로운 모양이 나올 것인가 이런 것은 좀 두고 봐야 8일날 가봐야 하겠습니다.
지금은 기술적으로 정전 상태일 뿐이지 지금 한반도가 전시 상황이라는 것은 알고 계시죠?
예. 전시 상황이 아니라 정전 상태라고 봅니다.
정전 상태가
예.
전쟁에 있다는 말씀이 되겠죠. 아직 전쟁 행위가 정지된 것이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 평창올림픽 이후에 한미연합훈련, 이걸 언제 실시하느냐 그 이야기가 많았고 답도 잘 안 하시던데 4월 20일 전후라는 얘기가 국내 언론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예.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오늘 아침에 제가 봤는데요. 제가 대변을 시켜서 그건 분명한 오보다 하고 통보를 하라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총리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아까 존경하는 정진석 의원님의 답변에 잘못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서 정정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2015년부터 열병식이 2월 6일로 바뀌었다고 했는데 지난해에도 4월 15일에 했다고 존경하는 이언주 의원이 자료를 통해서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북한의 올해 달력에도 건군절은 4월 15일로 돼 있다고 아까 봤는데요.
제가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정규군 창건일로 옮긴 것은 15년이고요. 이렇게 대규모 행사를 한 것은 금년이 처음이다.
예. 그럼 아까 말씀이 틀린 거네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날짜를 옮긴 것은 2015년이었습니다.
열병식은
네, 이렇게 대규모 행사를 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번이 처음이다.
네.
예. 저 금강산 공연이 갑자기 취소됐습니다. 그것도 한밤중에 갑자기 알렸죠. 왜 취소됐는지 해석도 분분하고 다들 궁금해 하십니다. 공연은 왜 취소됐습니까?
네, 북한 측에서 말한 것은 이미 아실 겁니다. 우리 한국 측의 보도라든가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우려를 이유로 냈는데요. 여러 가지 북한 측의 취소 배경은 추측은 하지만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금강산 공연을 재개하자고 요구하셨는지요?
그런 일이 없었던 것으로 압니다만
왜 공연 재개를 요구하지 않으셨습니까? 약속이었을 텐데.
취소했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다.
그쪽에서 얘기를 하면 그쪽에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들이 납득을 한 겁니까? 우리 측에서?
아니, 대단히 유감스럽지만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취소한 사람에게 다시 하자고라고 해서 그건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해야 될 이유를 제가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저는 북한이 kpop 공연으로 그 체제가 흔들릴 그런 우려가 있어서 일방적인 취소를 결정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런 분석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최근 판문점 통해서 귀순한 젊은 북한 군인이 있었는데 의식을 회복하자마자 한국의 아이돌 그룹의 kpop을 듣고 싶다고 했었고요. 북한은 대북 확성기 방송을 통해서 나가는 아이돌 가수들의 노래에 민감한 반응 보이고 있습니다. 닫힌 사회일수록 정보와 문화의 유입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이 3주연 공연단을 보냈는데요. 그 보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의도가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러나 그런 의도를 분별할 만한 역량을 우리 국민들께서 충분히 갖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자신들의 체제 선전입니다. 북한은 제 생각에는 kpop 공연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 매우 취약한 구조의 국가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금강산 공연을 취소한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들이 삼지연을 보냈다면 우리도 평양에 한류를 보내야 됩니다. 우리 땅에서 북한 공연을 하려면 북한에서도 우리 kpop 한류 공연이 반드시 열려야 됩니다. 총리께서는 공연 재개를 강력히 요구하고 관철시키실 의사는 없는지요?
네, 그건 남북 간의 협의가 필요한 사항이고요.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의원님들의 질문에 답하면서 세계 각국의 선수와 기자들이 와 있는데 대한민국 국회가 이 올림픽의 긴장 분위기를 혹시 조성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이 계속 생겼습니다.
이 국회요?
네.
지금 제 말씀 가지고 그러시는 건가요?
아니, 쭉 오늘 하루 이제 마지막 질문이시기 때문에요. 군사행동, 선제타격 이런 얘기들이 어떤 영향을 줄까 하는 걱정을 개인적으로 했었습니다.
예, 그 말씀은 제 질문이 다 끝난 다음에 혼자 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정부는 빅터 차 대사 내정 철회 사실을 언제 어떻게 알았습니까?
네, 저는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외교부 장관으로부터 설명을 듣기로는 미국 국무부의 양해를 들었다고 들었습니다.
양해를 들었다.
네,
양해를 구하는 말씀을 들었겠죠?
양해해달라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이례적인 내정 철회 조치와 관련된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은 뭡니까?
대단히 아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국가의 대사도 아니고 주한 미국 대사입니다. 중차대한 시기에 대북관계를 조율해야 할 우리 정부가 공식 승인한 대사인데 우리 정부와 상의는 물론 사전 양해도 없이 일방적으로 내정 철회한 겁니다. 이래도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대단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무슨 국제 예양을 모르는 나라가 아닐 텐데 무슨 사정이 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로서는 대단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주한 미국 대사 내정 철회 사태는 한미공조의 신뢰와 소통에 적신호가 켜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북한의 열병식 관련해서 존경하는 의원님들의 질의가 많았습니다만 다시 한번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우리 정부는 북한 열병식 취소 요구를 안 하는 겁니까? 못 하는 겁니까?
대단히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북한 열병식을 예의주시하고 있고요. 다만 미국 국방부에서도 국방부 장관도 이것은 북한의 내부 행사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북한이 탈북 여종업원 송환 요구를 했었습니다. 우리 입장은 뭡니까?
네, 그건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니, 자유의사로 탈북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인데 그 송환 요구해달라, 그럼 송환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까?
네. 그것은 아직까지 네.
자유를 찾아서 온 사람들을.
네, 아니, 가장 정확하고 정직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공개하기는 어렵다는 것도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송환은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 말씀 듣기가 이렇게 참 어렵군요. 우리의 선한 의지를 밝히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이렇게 어려웠는지.
네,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꼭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송환 거부는 당연한 일입니다. 거래 대상이 될 문제도 아닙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부는 미국의 북한 인권 행보에 발맞춰서 적극적인 행보에 나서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총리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문송하다라는 말이 있더군요. 당초에는 문과라서 죄송합니다 이런 뜻이었는데 요즘에는 대통령의 성함을 넣어서 지난번 대선에서의 선택을 후회하고 반성하는 새로운 뜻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대통령의 임기가 5년으로 규정된 자유민주국가입니다. 대통령의 능력이 좋아서 우리나라를 5년 동안 흥하게 하면 다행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능력이 안 돼서 나라에 해를 끼치더라도 그것이 5년에 그쳐야 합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 발전의 토대, 또 안보의 근간을 돌이킬 수 없게 손상시켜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정부를 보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은 이제 신뢰는 실망과 불신으로, 희망은 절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업하기 힘들다는 청년들의 절규, 장보기 무섭다는 주부들의 외침, 가게 운영하기 힘들다는 영세 소상공인들의 문송하다는 비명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네, 민경욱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보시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동의하시는지요?
북한의 핵은 대한민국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위협이 되는 핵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만약에 그 군사 행동을 하게 되면 북한을 실제로 타격한다면 우리에게 사전에 알리도록 돼 있죠?
그것은 공조체제에서 그렇게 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하도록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어디 규정 같은 건 없는데요. 한미 공조체제에서 그것을 의문하기 시작하면은
최소 몇 시간 전에 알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충분한 시간이라고 판단합니다.
그 시간 안에 우리 국민들은 어떤 대피 요령으로 대피를 해야 됩니까?
그런 가정법인데요. 그렇게 이 군사 상황이 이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것은 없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예, 가정이 포함된 질문에 답하지 않는다. 그거는 질문을 피할 때 하는 얘기고, 지금은 그 목숨이 경각에 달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핵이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에 떨어질 경우에 어떻게 대피해야 하느냐? 우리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일본과 하와이에서는 대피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안 하고 있습니까?
핵이라는 것은 그렇게 발사될 때 전조라든가 징조가 있지 하루아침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 아니고 남북 긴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인천 연수구을 출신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입니다. 전 세계인의 축제인 평창 동계올림픽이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동계올림픽 유치의 꿈을 꾼 지 22년 만이자 동계올림픽 유치를 공식 선언한 이후 20년 만의 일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우리가 어렵게 유치한 올림픽을 북한에 헌납한 것도 모자라서 북한에게 무한한 애정 공세를 펼치면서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짓밟고 있습니다. 일부 선수들에게는 희생과 양보도 강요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혈맹 국가인 미국은 북한에 대한 이른바 코피 터뜨리기 전략을 구상 중이고, 올림픽 이후 3말 4초 한반도 군사 충돌설까지 나오고 있지만 우리는 코리아 패싱을 당하고 있습니다. 굳건한 한미 동맹은 쇼윈도 동맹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국방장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관, 최근 싱가포르 출장에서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면 지도에서 지워질 것이다 라고 소신 발언하셨습니다. 북한은 장관을 역도의 망발이라고 강하게 비난했고 조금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소신엔 변함이 없는지요?
제가 생각하는 그 대한민국 안보는 저에게 막중한 책임을 줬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 직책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겁니다.
부모 형제 나를 믿고 단잠을 이룬다. 군가에 있습니다. 강력한 국방력이 없이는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강력한 군대의 수장으로서 그 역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께서는 코피 전략, 이른바 코피 전략 알고 계시죠?
네.
네. 코피 전략이 뭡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보시는지요?
군인들 사이나 군사 전략가들 사이에는 그건 언론에서 얘기 나온 거지 정상적으로 나온 얘기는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 정부가 이 전략을 공식적으로 부정한다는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건 당연한 일이죠.
예. 예.
코피 전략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면은 그 파장이 커질 것이고 또 코피 전략이라는 게 그 이름이 그 공식 명칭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군사 행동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가능성을 두고 지금 코피 전략이라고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상태라든지 한미 간의 공조 상태를 봤을 때는 하루아침에 순간적으로 갑자기 이런 상황은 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께서 충분히 대피하고 대비하실 수 있는 시간을 미리 확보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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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말씀도 제가 잘 믿어보겠습니다.
예.
자, 평창올림픽 하루 전에 북한이 대규모 열병식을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나 국방장관으로서의 생각은 있지만 이제 아주 임박한 이 상태에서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것은
그 말씀도 이해 못하는 점은 아닙니다만은
국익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창올림픽이 열리니까 한미연합훈련은 연기하자, 이렇게 우리 정부가 미국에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정부가 북한의 열병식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는 거죠?
충분히 저는 다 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께서.
그렇게 명시적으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그런 경우는 없죠. 네.
그럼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요? 국민들께서 아신다는 것은?
제가 지금 여기서 얘기 말씀드린다는 것은 오히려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니, 국민에 대해서 말씀드리라는 게 아니고요.
예.
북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코피 전략에 대해서 우리들이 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요? 대강이라도?
그런 모든 그 미 국방부 장관과 미 조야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외교라든지 경제적으로 압박과 그 억제를 더 많이 가하는 그런 얘기지, 그걸 실행한다, 군사적으로 옮긴다 하는 것은 한미 공조체제에서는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미국이 평창 이후에 코피 전략이나 군사행동을 실행에 옮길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시는 건지요?
그런 전혀 없다 있다 하는 얘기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거북하고요. 그런 것이 있다 하면은 한미 공조체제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코피 전략이 됐던 아니면 다른 전략이 됐던 미국의 그 군사행동이 현실화되면은 우리 국민의 피해는 얼마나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미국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단언적으로 얼마 이 수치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
예, 수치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한번 설명을 해보시죠.
그거는 DMZ에서 수도권이 너무 밀집되어 있고 DMZ에 있는 그 군사적 긴장 상태는 너무나 세계에서 제일 조밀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미국과 북한의 싸움이라고.